실천 가능한 환경교육 글로벌 교육 공동체 체험용 DIY 키트 단체 주문과 다양한 단체 교육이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다양한 친환경 제품인 기초부터 기능성 앰플까지 가능한 화장품, 불이 필요 없는 기능성 주물럭 비누와 클렌징 폼, 향수, 디퓨저, 캔들까지 친환경 구체물 체험이 가능합니다. 겨울엔 핸드크림이 필수죠. 이 핸드크림을 유해 성분 없이 친환경으로 직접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알려주신 대로 하면 아이들도 따라하기 쉬웠습니다. 나만의 향수도 만들 수 있었는데요. 역시 친환경으로 내가 좋아하는 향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에코백 만들기 체험도 가능합니다. 에코백에 자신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는 체험인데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며 자연스럽게 환경의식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런 체험과 교육이 모두 가능한 곳이 바로 인천 연수구에 있는 글로벌 교육 공동체인데요. 다양한 체험과 교육이 가능한 곳이랍니다. 환경 교육과 체험이 필요하시다면 글로벌 교육 공동체에 문의해보세요.